안녕하세요, 황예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홍대로 생활비 인터뷰를 나가보려고 하는데요. 촬영에 앞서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직장 동료, 상사, 지인들에게 기프티콘을 선물을 주고받는 일이 많잖아요. 저도 올해 기준으로 세어보니까 기프티콘을 어마무지하게 보냈더라고요. 그런데 기프티콘 선물을 할 때마다 똑같은 투썸, 베라, 맘스터치, 굽네 최대 20%까지 할인을 받아서 선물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카톡 선물하기 브랜드 국내 1위 쿠폰사 즐거운 회사가 만든 공식 어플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4, 5년 전부터 이렇게 사용해왔던 어플인데 지금은 이용자 수가 100만 명이 넘었대요. 전 워낙 자주 사용해서 앱에 들어가면 남은 포인트 금액도 있거든요. 보시면 포인트 금액이 남아있어요. 이게 타 업체들과는 다르게 유통구조가 한 단계 줄어서 그만큼 수수료와 가입비가 없이 소비자들이 할인가로 구매 가능한 시스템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1년으로 잡아서 계산을 해도 정말 많은 금액을 아낄 수가 있어서 솔직히 안 쓸 이유가 없다고 보거든요, 저는. 제가 이제 홍대로 바로 나가서 인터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잠깐, 저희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여러 구독자분들 덕분에 제가 광고도 받았으니까 제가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시원한 커피 몇 잔을 직접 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 어딘가에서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이 나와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이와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유튜브 하고 있고요. 쇼핑몰도 하고 있고요. 나이는 29살입니다.
어떤 유튜브 하세요?
저 까온이라고 저 브이로그나 일상 뭐 등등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혹시 자취하시나요?
제가 잠깐 한 달 한 적 있는데 그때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집이 최고예요.
한 달에 생활비는 얼마 정도 쓰세요?
일단 50 정도?
생활비 쓸 때 이 정도 써야겠다 하고 모아놓고 써요? 아니면은 일단 쓰고 봐요?
일단 버는 족족 나가는 거죠. 뭐 핸드폰비나 이렇게.
되게 적게 소비하시네요.
저는 잘 안 써요.
그럼 주로 뭐에 많이 써요?
친구들이랑 약속? 쇼핑? <laughs> 아, 근데 저 진짜 저도 쇼핑몰을 하기 때문에 옷도 잘 안 사고 그렇게 많이 나가는 게 없습니다.
한 달에 저축은 얼마 정도 하세요?
저축이요? 하긴 열심히 하는데 그렇게 많이는 안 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더우시죠?
네.
저희가 더운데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기프티콘 하나 보내드리려 하거든요.
네. 네.
혹시 근데 일상카페라고 아세요?
아니요?
이게 국내 유명 프랜차이즈 맘스터치, 베라, BBQ 등 다양한 기프티콘을 최대 20%로 최저가에 할인받아서 구매 가능한 앱이거든요.
음. 음.
이게 받는 사람은 앱을 설치를 안 해도 돼가지고 혹시 핸드폰 번호 한번 알려주시면 보내드리면 바로 사용하면 되거든요.
오. 아, 네. 당장.
자, 메시지도 작성해서 시원한 커피 한 잔 보내드렸으니까 한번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31살 자영업을 하고 있어요.
혹시 어떤 자영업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홍대에서 술집을 하고 있어요. 광동포차라고.
다음에 한번 가겠습니다.
꼭, 네.
자취하시나요? 자취 비용은 얼마 정도 들어요?
제가 매매를 해서 자취 비용은 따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관리비가 거의 한 30만 원 정도?
생활비는 한 달에 얼마 정도 쓰세요?
거의 한 달에 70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적게 쓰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적게 쓰는 거기도 한데 이게 장사를 하다 보니까 매장에 너무 있는 시간이 많아서 네, 딱 한 끼 먹을 정도만 이제 하고 있다 보니까 그래도 젊은 나이에 자영업을 더 성공해서 가게를 한 10개 이상은 더 갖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그거를 목표로 잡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일하는 시간이 많아서 쓸 시간이 없다. 따로 목표가 있을까요? 한 달에 저축 얼마 정도 하세요?
저축을 안 해요.
말했죠.
대출 갚는 게 많아가지고.
27살이고요. 그냥 회사원
자취하시나요?
자취 네 해요.
자취 비용은 한 달에 얼마 정도 나가요?
관리비 포함해서 한 60만 원 정도 조금 넘게 나가는 것 같아요.
어디에?
은평구요.
저희 은평구 증산역.
아, 그래요? <laughs> 저 증산동 살다가 구산동으로 이사 갔는데.
저도 증산사다 구산동. 한 달 생활비는 얼마 정도 쓰세요?
100만 원 정도 쓰지 않을까.
생활비 쓰실 때 얼마 써야겠다 정해놓고 쓰는 스타일이에요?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일단 쓰고 보자 하고 쓰시는 스타일이에요?
그냥 저는 월에 고정비용 빼고 적금 넣는 거 빼고 다 써요. <laughs> 네.
남김없이 다 써요?
네.
한 달에 저축은 얼마 정도 하세요?
100만 원씩 했었는데 한 달에 요즘 자취하고 나서는 지금 50만 원밖에 못 하고 있어요.
그럼 생활비 쓰시면서 좀 내가 이거에 돈을 투자하는 건 좀 아깝다 싶은 소비가 있을까요?
커피값이 아까운데 안 먹을 수가 없죠.
28살이고 배우를 하고 있습니다.
자취하시나요?
네, 전 자취합니다.
자취 비용은 얼마 정도 들어요?
월세가 50 정도?
그럼 자취 비용 제외한 한 달에 생활비는 얼마 정도 쓰세요?
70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
별로 안 쓰시네요.
제가 막 화장품이나 옷 이런 거에 막 큰 관심은 없어서 다행히.
혹시 일상 카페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제가 일산 사람이어가지고 일산 카페는 가봤는데 일상 카페는 안 들어본 것 같은데.
본인이 먹는 식비 외에도 남들한테 기프티콘 같은 거 먹는 거로 많이 선물하지 않으세요?
네. 네. 아. 저는 되게 많아요. 왜냐면은 이게 배우들 하다 보면은 제가 제 지인분들 공연을 보러 가잖아요. 그러면은 그 공연을 보러 갔을 때 뭐 이렇게 사가기가 좀 애매하거나 마주치지 못할 때를 대비해서 기프티콘을 제일 많이 보내드리고 제일 많이 받는 편이에요. 음.
최근 한 달 동안 기프티콘 몇 개 보냈어요?
5개 이상? 그 웬만한 생일 선물 같은 것도 다 기프티콘으로 보내기 때문에 많이 쓴 것 같아요.
최대 20%로 할인받아서 구매할 수 있는 앱이거든요.
오, 기프티콘을요?
네, 할인 같은 것도 오늘의 할인 이렇게 특가로 할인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많고, 이게 또 좋은 점이 뭔지 알아요?
아, 오. 네.
상대방이 기프티콘을 받았을 때 할인율이 안 보여요.
네. 아, 근데 나는 내 돈 주고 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네.
유효기간 연장, 주문 취소, 뭐 환불 이런 것도 다 앱에서 편하게 가능해가지고 기프티콘 하나 제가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어. 네. 아, 어, 진짜요?
번호 적어주시면.
아, 그 원래 기프티콘 받는 거랑 똑같은데요?
네. 그래서 앱이 없어도 사용 가능해서 바로 사용하시면 돼요.
잘 쓰겠습니다.
26살이고요. 직업은 이제 아이들 가르치는 거 하고 있어요.
자취하시나요?
아, 저는 본가에서 살고 있어요.
한 달에 생활비는 그럼 얼마 정도 쓰세요?
생활비는 150 정도? 생활비는 그렇게, 네, 다 합쳐서.
다 합쳐서? 주로 뭐에 많이 쓰세요?
밥값, 뭐 의류, 고정지출 이렇게 해가지고 쓰고 나머지는 그냥 가끔씩 한 번씩 놀 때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저축 그럼 얼마 정도 하세요?
저축은 한 200만 원 정도 하고 있어요.
소비를 할 때, 아, 이거에 내가 쓰는 거는 너무 아까운데? 하는 소비가 있을까요?
예상에 없는 지출들, 충동 소비? 마트를 갔는데 뭐 원래는 이걸만 사는 건데 막 눈에 막 다른 것도 사고 싶으니까 그런 충동 소비가 제일 조금 과소비지 않나.
혹시 목표 금액이 있을까요?
3년 안에 1억 모으는 게 제일 첫 번째 목표고요. 그 이후에는 모아서 또 다른 또 투자나 이런 쪽으로 좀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23살이고 지금 대학교 4학년 재학 중입니다.
무슨 과인지 얼마 자취하시나요?
저 무용과예요. 자취 원래 하다가 방학 때부터 이제 본가 들어가서 다시 살고 있습니다.
자취할 때는 비용이 얼마 정도 나왔었어요?
공덕 쪽에서 했는데 월세 70만 원? 이렇게였고 생활비는 제가 조금 많이 써서 200만 원 가까이 쓴 것 같아요.
한 달에 생활비가 200만 원이요?
네. 거의 밖에서 연습을 많이 하고 생활을 밖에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쓰게 되더라고요.
주로 뭐에 많이 써요, 생활비를?
연습실 대여하는데 조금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매일매일 몇 시간씩 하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들게 되더라고요.
역시 예체능.
<laughs> 아니, <laughs> 그냥 수저 정도.
금수저, 은수저? 그냥 수저 정도. <laughs> 부모님께서 충당해 주시는 건가요?
네, 학생이라서 부모님께서
따로 알바 같은 것도 하세요?
레슨 하고 있어요. 무용 레슨.
아, 이거에는 내가 생활비를 쓰는 게 좀 아깝다 싶은 소비가 있을까요?
제가 얼마 전에 동남아 여행을 다녀왔는데 거기서는 4명이서 카페를 가도 10,000원 이상이 거의 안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국 와서 맨날 맨날 커피 마시면서 아, 이게 조금 아까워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끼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카페를 뺀 차, 아, 그죠.
커피를 줄이자. <laughs> 커피를 줄이자.
기프티콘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일상 카페라고 아세요?
아니요.
그럼 기프티콘 선물할 때 다 정가 주고 구매하시는 거죠?
네.
아, 이 일상카페 앱을 이용하시면 최대 20% 할인해서 최저가로 쿠폰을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네. 어,
번호만 적어주시면 이게 보내는 사람은 앱을 깔아야 되는데 받는 사람은 앱을 설치 안 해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아, 네. 네.
번호 적어주시면 바로 보내드릴 건데 받으시고 바로 사용하시면 돼요.
아, 네. 여기.
그리고 이게 메시지도 작성해서 보낼 수 있어가지고 확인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아, 네.
27살 백수입니다.
자취하시나요?
네, 자취하고 있어요.
자취 비용 한 달에 얼마 정도 들어요?
전세여서 고정 지출만 한 50 정도 나가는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식비나 생활비 더하면은 한 80까지는 나가는 것 같아요.
혹시 그럼 자취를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제가 고향이 부산이거든요. 대학교를 서울로 오면서 지금 자취한 지 20살부터 계속 자취하고 있어요. 네.
자취 생활하면서 외롭진 않으세요?
네, 뭐, 저 외로움 따로 그렇게 타는 성격도 아니고, 나름 인싸인 편이어가지고, <laughs> 네, 약속이 많아서 항상.
아,
오늘도 약속 나와서 지금 기다리는 중이에요.
남자친구 있으세요?
지금 남자친구 기다리고 있어요. 네.
저도 같이 기다려도 될까요?
<laughs> 어떻게 인사를 좀.
저축은 한 달에 얼마 정도 하세요?
한 달에 한 고정으로는 70 정도 하고 있고, 이제 그 외에 좀 생활비 다 쓰고 남으면 그것도 다 저축으로 돌리고 있어요.
근데 일을 안 하고 계신데 어떻게 저축하고 계세요?
아, 지금 제가 퇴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은 이제 퇴직금 받은 거랑 이제 그렇게 지금 생활을 하고 있고, 제가 이직 준비를 하는 중이어서,
생활비를 엄청 안 쓰시는 편 같은데 살면서 제일 큰 지출을 한 게 얼마였고 뭐였어요?
네. 컴퓨터 산 거? 거의 300 정도 들여서, 제가 원래 디자인 전공을 해가지고 좀 좋은 컴퓨터 맞춘다고 컴퓨터 본체만 300 주고 맞췄던 것 같아요.
지금도 잘 유용하게 쓰고 있나요?
아, 제가 안타깝게도 이제 전공 쪽으로는 일을 안 해서 유튜브 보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laughs> 네.
괜찮네요. 화질 좋게 딱 나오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 몇 살 때까지 얼마 정도 모으고 싶다 이런 목표 금액 있을까요?
35에 억은 찍어보고 싶다?
저는 30살이고 직업은 그냥 프리랜서? 주말에 웨딩 촬영하거나 아니면 평일에는 음식점에서 알바하거나.
자취하시나요?
네, 자취.
자취 비용은 얼마 정도 들어요?
그 대출 이자를 나라에서 지원해 주는 게 있어가지고 한 달에 3만 원?
이자까지 나라에서 지원해줘요?
네, 그게 제가 반지하에 있다가 올라가니까 한 달에 20만 원씩 주더라고요.
어떤 정책인지 자세히 아세요?
반지하 바우처? 반지하 바우처라고만 알고 있어요.
한 달 생활비는 얼마 정도 쓰세요?
그게 한 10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주로 뭐에 많이 쓰세요?
먹는 거? 먹는 거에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런가요?
네, 여자친구랑도 먹는 거에만.
한 달에 그럼 저축은 얼마 정도 하세요?
나라에서 30만 원 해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청년에 무슨 뭐 30만 원 지원해주는 거 있습니다.
에, 혹시 몇 살 때까지 얼마 정도 모으고 싶다 이런 목표 금액이 있을까요?
32살까지 1억 모으기. 제가 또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서 열심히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촬영을 잘 마무리했는데요. 제가 아까 구독자 이벤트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에 예랑이에게 응원의 한마디와 또는 예랑이가 이런 컨텐츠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컨텐츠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5분을 추첨해가지고 투썸 커피 기프티콘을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